여러분, 여기는 중국 상해입니다. 건물들이 정말 화려하죠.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담겼어. 제가 또 피규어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또 얼마나 귀엽나요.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양꼬치 중 일 등이다. 알아본다니까 이 중국 땅에서도. 유튜브 확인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어, 솔직히 일할 때만 항상 갔었지 여행 목적으로 가는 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 약간 설레이기도 하고. 스프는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여러분, 여기는 중국 상해입니다. 항상 중국에 일할 때만 왔었는데 진짜 처음으로 여행을 온 거예요. 자유여행. 제가 이따가 멋진 풍경과 상해 야경 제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여기는 좀 택시라든가 이런 이동수단이 좀 중국은 좀 불편하고 힘들 수도 있어요. 중국 날씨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제가 청청 데님 데님 코디, 코디인데 약간 코트 벗었는 살짝 추운 느낌? 아, 또 이렇게 중국에서 오래 일하고 또 네, 깐시라 그러거든요. 또 이렇게 차를 또 준비해 줬습니다. 어, 상해 여기는 신천지라는 동네예요. 신천지 또 안에 그 신천지 광장이라는 그런 플라자 쇼핑센터 같은 건데, 호텔 들어가기 전에 배가 너무 고파서 상하이에 사는 지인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훠궈집을 추천해줬어요. 왜냐면 중국 음식이 진짜 한국 사람들한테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저도 중국에서 활동하면서 그래서 중국 음식이 다 맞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추천해줬는데 여기가 신천지라는 동네에 신천지 광장 육 층에 있는 훠궈집입니다. 소 한 마리에 약 영 점 삼 퍼센트만이 신선한 눈꽃 소고기로 구성됩니다. 어, 한국어가 있어요. 일단 제가 콩글리시 약간 중국어 완전 바보긴 한데 한번 어, 好吃吗? 저리 한국어는 喜欢吗? 어, 真的吗? 어, 여기 또 직원분이 여기 엄청 한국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하시네요. 이게 메뉴판인데 <laughs> 보시면은 이게 지금 중국어로 돼 있잖아요. 근데 제가 물어봤어요. 한국어로 나온 거 없냐고. 근데 여기 진짜 자세히 보시면 한국말 써있죠. 아, 종류가 너무 많은데 이게 다 중국어로 돼 있어가지고 이거 뭐 내가 나름 후각은 좀 좋은 편이죠. 이거 왠지 땅콩버터 같은 거.
조금씩 다 섞어. 들깨네, 들깨. 살짝 매운 거, 쌈장 맛 나는 거. 후에 저리 하우추 맛, 하우추.
你好，呃，你想要辣的还是不辣的？Spicy sauce or no spicy?
Spicy.
Spicy.
아, no spicy, no spicy.
No spicy.
어. 왼쪽은 제가 만든 소스, 오른쪽은 직원이 추천해준 소스. 어떤 소스가 더 맛있는지 먹어보겠습니다.
水吧那个旁边有个架子，架子上面就是的。
음. 여기 제일 맛있는데? 훠궈 먹고 나왔는데 처음 들린 식당인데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직원분들도 친절하셨고 고기도 부드럽고 맛있었다. 네, 일단 제가 잠을 두 시간 자고 움직이고 있는 거라서 살짝 피곤하긴 한데 일단은 다음 이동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신천지, 상하이 신천지 동네인데 이런 데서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 약간 이런 건물 하나하나가 되게 유럽 느낌 나. 어. 여행 첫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여, 저녁 여덟 시 됐는데 유싱집 게살면이라고 그 로컬 맛집이래요. 게살면 이런 거랑 딤섬으로 좀 유명한 것 같아요. 중국 사람이랑 또 우리나라 사람이랑 또 입맛이 다를 수 있으니까 한번 제가 또 직접 먹어봐야죠. 그죠? 아, 이 면발이 좀 다른데? 이거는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이 소스가 약간 뭔가 밍밍하고 알 수 없는 맛인데? 음, 딱 깐풍기 같다 이거. 음.
여기가 상하이의 와이탄이라는 곳입니다. 건물들이 정말 화려하죠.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담겨. 체감상 저희가 좀 멀, 멀리 느껴져. 실제로는 되게 가까워 보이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따뜻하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알아본다니까 이 중국 땅에서도. 유튜브 확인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아, 중국 탕후루다. 여기가 원조 아니야 탕후루? 설탕 엄청 단단해. 이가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 그 옛날 엿 같아, 엿. 엿 먹는 느낌이야. 와. 긴 하루가 끝나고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은 상하이의 신천지랑 와이탄이라는 곳을 제가 가봤는데 어, 생각보다 좀 날씨가 추워가지고 밖에 많이 돌아다니진 못했어요. 그 제가 길에서 산 탕후루 저 이거 먹고 일찍 자고, 저는 항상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이가 안 좋으신 분들 조심하세요. 나 근데 맛이 있어. 근데 달아. 아, 지금은 이제 새벽 다섯 시 오십 분 헬스장입니다. 오늘 또 맛있는 거 먹으려면 또 열심히 운동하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다섯 시 오십 분 정도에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일곱 시 정도 되는데 아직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간단하게 body check 한번 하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제 유튜브 댓글에 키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몇 분이 좀 계신데 저 키가 백팔십육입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백팔십칠인 줄 알았는데 건강검진 받을 때 거의 한 이 년 동안 백팔십육이 나와서 아마도 제 그 체형, 구부러진 이런 체형과 거북목 때문에 키가 좀 줄지 않았나, 오랜 습관 때문에. 오늘은 짧고 굵게 가슴, 어깨 위주로 운동을 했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아침 여덟 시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자, 여러분 아침은 이렇게 간단하게 단백질, 탄수화물, 단백질, 탄수화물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많이 못 먹어서 지금 공복 운동하고 왔더니 배가 너무 고파요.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상하이 난진 동루라는 곳입니다. 한번 이렇게 쭉. 약간 여기가 딱 여행, 관광, 쇼핑 뭐 이런. 그리고 여기가 미니소라고 꽤 유명하대요. 한국으로 치면은 다이소 같은 느낌? 일본으로 치면은 돈키호테 같은 느낌? 여기가 일 층 이런 액세서리 피규어도 있고, 이 층으로 올라올수록 이런 락스 양말 많고 생활용품이 좀 있네요. 여기. 오 층째 올라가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 뭐 끝이 안 보이냐. 그래서 다시 내려갈게요. 와. 여러분 여기가 팝마트라고 그 뭐 작년인가? 잠깐 그 유행했던 거 있잖아요. 그 라부부? 그런 거 파는 이제 쇼핑센터라고 해요. 어, 라부부다. 그거 작년에 엄청 번쩍하지 않았습니까? 야, 이 인형이 뭐라고 막. 어, 여기 다 있네. 와. 제가 또 피규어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또 얼마나 귀엽나 이거. 너무 귀여운데? 와, 텔레토비는 제 십 대 때 나왔던 캐릭터들인데 뭐 너무 귀여운데? 한 이십만 원 돈 하네요, 이거는. 와, 집에 몇 개 두고 싶다. 자, 여러분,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양꼬치 집이라고 합니다. 웨이팅을 미리 해놓고 아이쇼핑도 하고 왔는데 아직도 대기가 네 팀이나 남아있어요. 오래 기다린 만큼 맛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아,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아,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양꼬치 중 일 등이다. 기다린 보람은 있네. 뭐야, 왜 이렇게 부드러워? 그리고 진짜 양의 향이 살짝 나긴 하는데 그 우리가 생각하는 양고기 향이 아니에요. 이거 한 나 혼자서 열 줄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세 시간 기다린 보람이 있다. 저희 꼭 와서 그 맛있게 드세요. 맛 없는 게 없네요, 여기. 삼 일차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 가볍게 오늘은 유산소 위주로. 하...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자, 이제 밥 먹고 바로 공항 왔습니다. 유튜브 시작하고 새해 첫 해외여행이고 이제 영상도 찍어보고 기록도 남겨봤는데 처음이라서 많이 서툴고, 아, 이거 생각보다 힘드네요. 이게 유튜브 시작하고 영상까지 찍으려고 하니까, 아, 유튜버들 또 리스펙합니다. 이거 안 해보던 걸 해보려고 하니까 확실히 또 어렵네요, 이게. 아무튼 저희 구독자 여러분, 이제 곧 오천 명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제 저도 한국 가서 이천이십육 년에 제가 이제 또 새로 계획하고 목표를 둔 것들을 또 이루기 위해서 저는 올 한 해를 다시 열심히 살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를 보시는 분들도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계획하신 거 모든 것을 다 이루시길 제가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구독!
구구구구구구구구 구독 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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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구구구구구구구구 구독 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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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